요즘 놀이문화가 엄청나게 뜨대. 그래서 보니까 전통놀이가 뜨고 전래놀이가 뜨고 있는 거죠, 지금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걸 컨셉을 잡아서 이거를 보니까 몇 년 전에 했더니 이게 대박난 거예요. 잘했어, 안 잘했어? 네. 처음에는 이걸 하려고 했더니 안 맞는 거야, 우리가. 항상 이게 노는 사람이 웃음치려고 했던 사람인데 이거가 되냐, 이 말이에요. 근데 이게 더 대박나는 거야. 앞으로 뭐가 될 것 같아, 이제? 앞으로 뭐가 될 것 같아? 앞으로는 제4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뭐가 앞으로 뜰 것 같아?
전통놀이, 전통놀이.
예? 그렇죠. 전통놀이. 여기다 보니까 창의 전통놀이. 앞으로 큰 사자 붙이면 좀 이해되십니까? 앞으로는 창의적인 거. 왜 전통놀이나 이렇게 아동놀이나 이 실버놀이를 배울까요? 창의적인 거. 아이디어를 떠오르게 만들려고. 오케이? 예, 그래서 이런 쪽으로 앞으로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이런 쪽이 어떻게 이제 커나갈지. 그래서 아마 이쪽으로 더 도전해보자. 그래서 아까 보니까 나하고 안 맞는 습관. 시작. 도전해보자. 하나 더 해볼까요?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잘 구부러져요? 잘 구부러지죠? 자, 이번에는 안 구부러진 쪽으로 뒤집어 까. 아까 구부러졌잖아요? 이번에 안 구부러진 쪽으로 뒤집어 깔아서 아까와 똑같이 하나, 시작. 하나, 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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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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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자, 보세요. 이거 구부러지죠? 구부러지고 뒤집어 까서요. 안 부러져 된다니까. 돼. 근데 왜 이러냐고. 저번에 이게 부러질까봐 이러네, 이래, 이러네, 이래, 이래. 몰랐죠? 신기하죠? 이게 뭡니까? 사람이 묘하게 있어요. 이거는 되게 구부러진데 이러면 부러질까봐 나도 모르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냥 한번 해보면 될 건데 우리는 이게를 보니까 아, 내 머리로 판단해. 아, 이건 안 되는가, 안 되는가 보다. 혼자. 한번 해보면 되니까. 그지? 그렇지?